8월 21일 목요일 32차 경주마 주행심사 1경주 함께 하시겠습니다. 서울경마공원 현재 경주로 함수율 5% 건조주로 상태입니다. 10번 울프 플레이는 휴양마, 11번 마이 슈퍼맨은 연습주행이고 나머지는 신마와 심사 지정마들입니다. 초반 선두에 나선 9번 스타 체인저, 국산 3등급의 4살짜리 암말, 마체중 493kg, 7월 경주 능력 부진을 보였습니다. 외곽에서 2위권으로 따라붙는 7번 프레시맨, 국산 3등급의 4살짜리 거세마, 마체중 466kg, 7월 경주 출발 자세 불량을 보인 말입니다. 안쪽에서는 6번 터프맨이 3위권입니다. 국산 2등급의 7살짜리 거세마, 마체중 547kg, 8월 경주 능력 부진을 보였습니다. 4위권으로는 8번 산삼은 함양입니다. 국산 4등급의 4살짜리 암말, 3월 경주 능력 부진을 보인 말입니다. 안쪽에 6번 터프맨, 외곽에 7번 프레시맨, 한가운데 9번 스타체인저의 걸음 만만치 않습니다. 세 마리가 먼저 결승선을 향해서 달리고 있습니다. 9번, 7번, 6번, 9번, 6번, 7번 세 마리 접전 펼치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